이번에는 장미다. 붉은 꽃이 탄생시켰던 뜨거운 남자들. 불타는 트롯맨 탑7. 꽃잎보다도 뜨겁고 가시보다도 아찔한 내 남자들의 눈을 뗄 수 없는 매력. 7인 7 세계 화려함으로 화요일 밤을 붉게 물들일 쇼가 펼쳐진다고 한다. 이름하여 4월 4일 첫 방송을 맞이하여 이번 프로그램에 나오는 출연진은 누구인지, 어떤 예능 프로그램인지 그 정보들을 한번 파악해보도록 하자. 해외 나가서 공연을 했다고 하는데 궁금. 4월 4일 방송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트롯맨의 스핀오프 성격이다. 일곱 남자가 팬들의 응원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하여 선보이는 버스킹 뮤직쇼. 불타는 장미단 탑7 특별 감사 이벤트. 오늘 방영될 프로그램에 대한 티저 예고편도 있어서 공유를 해보았다. 일곱 남자들이 선사할 멋진 공연. 불타는 장미단 출연진은 위와 같다. 이석훈, 신유, 박현빈, 손태진, 신성, 김중연, 민수현, 박민수, 공훈, 에녹 3명의 진행자와 7명의 출연자다. 신성과 손태진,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 이 사람들은 잘 알려진 탑7이다. 특히 손태진과 신성이 역대급 듀엣을 재현할 듯. 불타는 트롯맨 탑7. 그 중에서 버스킹 첫 주자로 나서게 되는 멤버는 에녹. 나훈아의 발라드 트롯신을 선곡하여 부른다고 함. 이번 프로그램의 방송 시간은 매주 화요일 밤 10시가 될 것이라고 한다. 채널은 당연히 MBN이니까 해당 시간에 맞춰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다. 불타는 장미단이 떠나게 되는 장소는 바로 말레이시아. 도착 이튿날 안대를 낀 상태에서 말레이시아 초고층 빌딩 스카이덱 루프탑에 오르기도. 말레이시아는 여러모로 아름다운 나라이다. 우리나라에서 해외여행지로도 잘 알려져 있고 또 야시장을 비롯해서 가볼만 한 곳이 정말 많은 나라. 나도 최근에 말레이시아 코타 키나발루에 갔던 적이 있다. 두 달 좀 안 된 것 같은데 2월 16일 날 갔다 왔으니까. 블루모스크도 보고 행복했던 시간. 글을 통해서 불타는 장미단 정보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았다. 채널은 MBN 29 2023년 4월 4일 화요일 밤 10시에 첫 방송을 시작한다. 말레이시아에서 7명의 남자가 과연 어떤 멋진 공연을 선사했을지 궁금해진다. 이 프로그램의 재방송 및 다시 보기는 불타는 트롯맨과 마찬가지로 티빙이나 웨이브를 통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다. 스트리밍 사이트 넷플릭스나 왓챠에서도 가능한지 한번 알아봐야 할 듯. 아직 명확한 공지가 없다.